네, 안녕하세요. 박은지입니다. 이번에는요, 겨울철 아주 건조하고 얼굴이 막 당기고 그런 계절인데 저만 알고 있기에 좀 아까운 제품들, 그거를 바로 히든템이라고 하죠. 저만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까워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제가 직접 쓰는 제품들을 이렇게 몽땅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길 거예요. 몇 편에 나눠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잘 따라오세요. 이제 겨울에는 저는 좀 화장품 제형을 좀 쫀쫀하고 밀도감 있는 제형을 사용해요. 그래야지 좀 피부 보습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, 좀 묽은 제형을 사용하면은 이제 바람 불고 밖에 나가면은 금방 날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바른 의미가 없어서 저는 좀 보습력 있고 쫀쫀하면서도 피부에 침투력이 강한, 오일과 섞어서 써도 아주 무방한 그런 제품을 사용한답니다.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제가 이거 그냥 중소기업 제품인데 그냥 이거 소개받아가지고 사용하는데 차에서 건조할 때 있잖아요. 저 이동할 때 막 건조하고 막 히터 틀고 하면 건조하잖아요. 그럴 때 그냥 주변에 이렇게 싹 뿌려요. 이렇게 얼굴 주변으로 그냥 이렇게 분사를 하면은 진짜 이게 얼굴에 착착 뿌려지는 게 아니라 안개처럼 미스트처럼 진짜 분사가 이만큼 돼가지고 얼굴에 뿌렸을 때 화장도 뭉치지도 않고 주변 공기가 되게 뭐라고 촉촉해지는 느낌? 되게 안개처럼 샥 공기가 그냥 돼가지고 이거 갖고 다니면서 쓰고 있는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발굴한 제품인데 여러분도 한번 기회가 되면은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아침에 세수하고 나갈 때 항상 바르는 스킨이에요. Moisture Rich 로션이라고 미키모토 제품인데 이거 제가 지금 거의 다 써가는데 이것도 두 병째 작년 겨울에 이어서 올해도 쓰고 있는데 이것도 스킨이 묽은 스킨이 아니라 이렇게 쫀득쫀득 점성이 있는 스킨이에요. 그래서 발랐을 때 얼굴을 이렇게 타이트하게 조여주는 느낌이 들고 촉촉함이 오래 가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 제가 매일매일 사용하는 제품이고, 그냥 스킨만 발랐을 때는 좀 금방 날아가기 때문에 그 위에 저는 이런 에센스를 덧바르곤 해요. 그냥 스킨 다음에 바르면은 그 전에 이제 크림 바르기 전 단계의 피부를 만들어주는 기분이어가지고 항상 바르고 있는 제품이고, 제가 요즘 즐겨 바르는 크림입니다. 크림.
이거는 제가 작년에 스킨케어 루틴에서도 보여드렸을 텐데 미키모토 제품이에요. 이것도 제형이 여름에 바르기에는 조금 너무 끈끈해가지고 막 끈적끈적거려요. 얼굴에 먼지 묻을 것 같고. 근데 겨울에는 또 이것만한 제품도 없거든요. 이렇게 바르고 잘 펴주거나 두드려주면은 즉각적으로 보습감이 생겨요. 요 바비브라운 요 제품은 Extra Repair Moisturizing Balm인데 밤에 자거나 요즘에는 아침에 나갈 때 항상 챙겨 바르거든요. 이게 굉장히 밤 타입이어가지고 이게 되게 끄적끄적거려요. 이게 얼굴에 바로 펴 바르면은 잘 안 발라지거든요. 그럴 때는 이런 오일하고 섞어서 바르면은 바로 녹아요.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항상 얼굴에도 바르고 머리에도 바르고 뒤꿈치나 팔 같은데 각질 잘 올라오는 부위에 이렇게 발라주는 제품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조금 짜가지고 이렇게 아까 바른 거 이렇게 녹여가지고 바르면은 바로 얼굴에 흡수가 되는데 도움이 된답니다. 요즘에는 이렇게 두 가지 제형을 섞어 바르는 것도 자기 피부 타입에 맞게 두 가지, 세 가지 제형을 섞어 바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 피부 타입에 맞춰가지고 한번 좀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이 제품은 아마 엄마들이 되게 많이 쓰는 제품이에요. 이게 싱크로라고, 이거 되게 낡았죠. 싱크로라고 프랑스 제품인데 거의 에스테틱에서만 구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라메르? 라메르 화장품도 겨울에 바르기 되게 좋거든요. 이게 얼굴을 코팅해주는 느낌이에요. 이렇게 이게 얼굴에 녹여가지고 바르면은 얼굴 그냥 싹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? 얼굴을 그냥 반질반질하게 코팅해주는 그런 느낌인데 요 제형이 바로 비슷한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 거의 다 써가는데 이거 하나만 발라도 밤까지도 촉촉해요, 진짜로. 이거는 정말 여러분 또 접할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라메르보다는 조금 덜 점성이 있으면서 크림인데도 얼굴에 정말 그 촉촉함과 쫀쫀함이 오랫동안 가거든요. 향기도 정말 너무 좋아요. 약간 우유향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이거는 여튼 엄마들 사이에서는 입소문이 많이 난 제품이어서 전 이거 다 써가거든요. 다 써가는데 이거 진짜 공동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여기랑 아무 관계가 없는데 너무 좋아서, 이거 대용량이에요. 이거 하나 사면은 1년 넘게 쓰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너무 좋아서 여러분하고 같이 공동구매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여러분 관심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제가 한번 이 업체랑 접촉해볼게요. <laughs> 너무 좋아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이거 가격은 이제 가격 대비는 저렴한 것 같아요. 이게 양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이게 다 지워졌다. 양도 되게 많아요. 근데 한 10만원, 20만원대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사면은 1년 내내 쓸 수 있으니까 이게 보습에는 정말 최고인 거예요. 최고 진짜. 라메르는 너무 비싸잖아요. 라메르 같은 거는 솔직히 면세점 아니면은 구입하기가 참 <laughs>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이거 너무 좋아서 여러분 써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잘 때는 항상 요 제품을 얼굴에 바르고 그냥 자는 크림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크림 마스크예요. 안 닦아내도 되고 진짜 자기 직전에 얼굴에 툭툭툭 그냥 많이 툭 발라가지고 놓고 그냥 자고 아침 일어나서 세수하면 되거든요. 이제 밤사이에 아무리 가습기 틀어놔도 방이 건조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저는 겨울철 되면은 즐겨서 바르고요. 여행 갈 때 이제 공항에서 산 건데, 면세점에서 산 건데, 비행기 타면은 얼굴 되게 건조하잖아요. 사실 그 용으로 샀는데 너무 좋아요, 이것도. <laughs> 그래서 비행기에서 좀 이렇게 잘 때 안대하고 자기 직전에 얼굴 전체 발라놓고 자기 전에 바르는 그런 크림 마스크랍니다. 이게 최근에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겨울용 화장품이거든요. 기초 제품. 근데 정말 다른 건 많이 알겠지만 요 중소기업 제품들이 정말 잘 나온 게 너무 많아요. 이거는 프랑스 제품이지만 알려지지 않은 제품이어서 더 희소성이 있는 것 같고, 요거는 중소기업 제품인데 기술력이 너무 좋고 향도 너무 좋고 재밌어요. 그냥 이거는 아마 저만 아는 제품인 것 같아서 여러분하고 같이 알고 싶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나만 알고 있는 보물 같은 히든템 지금까지 소개해드렸고요. 바로 이어서 제가 이제 단발 단발이잖아요. 단발머리 스타일링 할 때 쓰는 제품들, 그리고 두피 케어에 사용하면 좋은 제품, 이런 저런 헤어 용품들 보여드릴게요. 다음 편으로 바로 따라오세요.